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천억 럭키블럭 계단 vs 일원 럭키블럭 계단. 오늘 저는 천억 럭키블럭 계단을 오를 거고요. 옆에 계신 능님은 일원, 일원 럭키블럭 계단을 오르실 겁니다. <laughs> 자, 제가, 제가 이쪽 길 갈게요. 오늘 제가 미리 길을 정해놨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느기한테, 느기가 일원 럭키블럭 요쪽 요쪽 일원 럭키블럭 계단이 잘 어울린다고 <laughs> 생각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우, 잘 어울린다고요? 야, 느가 잘 어울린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근데 오늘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자, 여기 천억 럭키블럭은 행운이 마이너스 백입니다. 자, 일원 럭키블럭 행운은 플러스 백이고요. 자, 이게 뭐냐면은 천억 럭키블럭이라 하더라도 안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고요. 이쪽 반대 일원 럭키블럭 계단은 좋은 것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요. 자, 거기 양이랑 놀지 말고 <laughs> 일로, 일로 오세요.
네.
당신 길이니까 여기가. 자, 여기 계단마다 이렇게 럭키블럭이 있는데요.
어.
럭키블럭을 이렇게 캐줍니다. 여기 튀어나와 있는 것만 무조건 캐고 올라가야 돼요. 하나씩 다 캔 다음에 중간 지점도 있습니다. 중간 지점에서 스폰 포인트를 할 수 있고요. 자, 빠르게 올라가가지고, 자, 여기 위에 꼭대기를 가게 되면 여러분들, 자, 발판이 있는데요. 이 발판을 밟게 되면은 보스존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스존에 가가지고 여기서 나왔던 아이템을 이용해서 먼저 보스를 잡는 사람이 이기는 컨텐츠고요. 밸런스를 좀 맞췄어요, 행운으로. 자, 이쪽은 좋은 게 나올지라도 어, 안 좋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게 느리겠죠? 하지만 이쪽 능님 길은 어, 빨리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좋은 것만 나올 거기 때문에. 대신에 보스를 잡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오.
태생적으로 이 친구는 그 데미지 높은 아이템이 몇 개 없으니까요. 근데 제가 미리 좀 테스트를 살짝 이거 럭키블럭만 좀 캐봤는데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좀 데미지 높은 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각자 길 앞에서 어, 스폰 포인트만 하죠. 여기서만. 스폰 포인트 하고 게임을.
포인트 하고.
자, 아니요. 능님 길은 저쪽입니다. <laughs>
아, 오케이.
안 봐주셔도 돼요, 능님. 진짜 이길 것처럼 하세요.
아, 당연.
아셨죠?
오케이.
자, 그럼 바로 가볼까요, 저희? 자, 셋. 또, 그리고 몬스터 나오면은 difficulty 영 치셔도 됩니다. 하나, 시작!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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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깜짝아, 왜 그래요?
오케이, 시작해주세요.
자, 하나. 이제 게임을 다시 한번 하고, 스폰 포인트 한번 더 하고, difficulty 영 미리 쳐놓고, 자, 하나, 둘, 셋, 시작!
오! 오, 뭐야? 오! 저 보.
아, 이게, 잠깐만, 이게 뭐지? 행운, 이거 그냥 버릴게요, 여러분들.
오!
뭐야, 너 처음부터 왜 데미지 만짜리가 나오냐, 이거 뭐야.
와!
이거 버리겠습니다.
와! 와!
자, 이거 뭐야.
와!
안 돼! 자, 이거 캐야 돼요. 그리고, 아!
와!
느가!
진짜 봐요!
어, 안 돼!
오!
아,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처음.
아.
와, 이거지.
자, 여기다 스폰 포인트 다시 하겠습니다.
저 올라갑니다, 먼저.
아! 아, 이거 뭐야?
먼저 올라갑니다.
이거 죽어, 죽어, 죽어. 아, 잠깐만, 나 지금 계단 두 개밖에 못 올라갔어.
네, 먼저 올라갑니다. 오!
데미지 천, 어, 천 정도면 가져갈 만해.
아, 뭐야?
아, 당근.
아니, 블럭들 뭐야?
쓸데기 없는 것만 나오고 있어요. 어, 깜짝아.
오! 빨리, 빨리 버려, 빨리 버려.
뭐야? 아, 이것도 그냥 버릴게요. 초반에 너무 좋은 거 나오니까. 아! 뭐야, 이거!
아, 드름님.
깜짝아. 제가 이 칼 버린 거 후회는 하지 않겠죠, 여러분들? 그냥 뭐 여, 야, 너기 어디 있어? 아, 아직 나랑 비슷하구나. 어, 갑옷.
저 올라간 중입니다.
자, 엄청 좋은 것들만 나와야 되는 럭키블럭인데 행운력을 강제로 마이너스 백으로 하다 보니까 좋은 게 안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좋은 거였나?
자, 거침없이 갑니다.
이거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었는데. 오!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램램.
네.
저랑 지금 차이 나기 시작했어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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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오! 오! 또 당나귀!
자. 아, 또! 멀미, 멀미, 멀미 팔 분이나 걸려. 이거 뭐야? 자, 죽고 다시 가겠습니다. 그래도 행운 마이너스 백이라고 해서 아예 안 좋은 게 무기가 안 나오진 않네요, 여러분들.
<laughs> 저 근데 한 번도 안 죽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래? 너 좋은 것만 나와서 그래. 아.
오! 오호!
나 몬스터 너무 많이 나와. 아, 이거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죽을 뻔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감사합니다. 꺼주셔서. 어.
네?
아, 뭐 가스 왜 이렇게 세? 어. 어. 안 돼.
아, 이거 버리고. 와! 어, 이상한 지팡이 지팡이.
안 돼! <laughs> 저 올라가. 도망가! <laughs> 이거 뭐야? 아, 잠, 아, 이거 너무, 아니, 너무 안 좋아!
자, 먼저 갑니다.
야, 능이 벌써 저기에요, 여러분들. 자, 이거 드레인에서 없애겠습니다.
오!
어.
오, 뭐야?
네, 능님!
네.
조금만 천천히 하자, 조금만.
아, 조금만?
야, 이거 당근 먹어볼까? 어, 이거야, 이거!
절대 봐주지 말라면서요. <laughs> 절대 봐주지 말라면서요.
예? 아, 조금 봐. 아, 조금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나 너무 올라가는 게 너무 느려! 이거 뭐야. 아, 데미지 사짜리. 아! <laughs> 진짜. 자, 지금 처음이요.
음, 어디 있어요, 림님? <laughs>
<laughs> 비 좀 꺼주세요. <laughs> 저 올라가야 돼서 비 끌 시간이 없거든요.
아, 오케이. 아, 너무 여유롭다.
근데 여러분 괜찮아요.
너무 여유롭고.
저는 그래도 무기가 좋잖아요. 올라가는 건 좀 느려도. 설마 저희 당나귀 타고 있는 게 능님이신가요, 저거?
네. <laughs> 당나귀도 주더라고요.
아, 탈 것도 준단 말이야? 아, 이거 뭐야! 아, 제발. 아, 저 다시 처음이요.
아.
<laughs> 어, 저기요. 아, 쭉쭉 올라가시네. 아, 저기요.
어, 이거, 이거 좀 잠, 잠 좀 자고 와도 되나?
어, 저 뭐야? 뭐 이상한 자꾸 제 신전 같은 거 생겨.
<laughs>
자. 어. 어. 자, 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갑옷.
어, 이제 가도 될까요?
에?
이제 가도 될까요?
어, 날 수 있는 거, 날 수 있는 거.
어, 당나귀 두 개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자, 일단 갑옷 나오면 좀 바꿀게요. 아, 날 수 있지롱, 이제. 어? 처음부터 안 가도 돼.
오, 오.
어, 무기, 무기, 무기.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이거보다 안 좋은데? 이게, 이게 천짜리인데. 자, 필요 없습니다. 아, 무기 너무 빠른데? 어떡하지? 한번 방해. 아, 이건 또 뭐야!
자, 먼저 갑니다.
<laughs> 날아, 날아, 빨리 날아, 빨리 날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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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아니고.
오! 이거 무슨 갑옷이야, 이거?
어? 총 같은 게 나왔어.
이거 총이요?
예.
아이, 총. 안 돼, 당나귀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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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이건 또 뭐야? 제발 이상한 거 나오지 말아줘. 자, 이대로 쭉쭉 가자. 이제 뭐 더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아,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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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어, 오.
안 돼, 당나귀!
자, 스폰 포인트 아직 저는 멀었어요. 어, 갑옷, 갑옷. 아, 이거 잠깐만. 날, 날 수 있는 갑옷이 있는데 지금 더 좋은 것 같아. 자. 어.
자, 먼저 갑니다.
먼저 가지마! 아.
잠깐, 여기 스폰 포인트 장소네?
벌써요?
오! 뭐 버릴 수도 있고. 네네네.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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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버릴 수도 있고.
와, 이거 그냥 그대로 가자. 안 되겠다. 야, 여러분들 좀 불편하시더라도 보는데 그냥 올라갈게요. 죽으면은 이거, 이거 먹으면 괜찮아지나? 똑같네.
어, 이건 뭐지?
아, 뭐야, 뭐야.
안 돼, 내 당나귀!
아, 이건, 이거 죽어야 돼. 아, 당, 당근 먹자. 그래서 어디까지 왔죠?
나나나.
제가, 저도 거의 지금 많이 왔거든요? 좀 아닌가?
어디시죠?
저 지금 스폰 포인트 아직 멀었습니다.
무기나.
첫 번째 스폰 포인트는 아니에요?
예? 예, 아직 스폰 포인트 아니에요.
첫 번째 스폰 포인트 아니에요?
예.
<laughs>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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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무기는 줘.
뭐야, 안돼! 떨어진다!
아, 아, 제발 이거 그만 나와.
안돼!
계속 죽어야 되잖아. 와, 근데 이거 나는 갑옷 나와서 진짜 다행이다.
아. 저 장, 당나귀랑 작별했어요.
<laughs> 어. 자.
오. 근데 황금사과 먹어야 돼, 이건.
자, 주민 필요 없어요.
어?
사과 필요 없습니다. 이건 뭐야? 아, 포션 필요 없어.
럭키 바지.
자, 없애주고.
오! 오!
티엔티 이런 거 안 필요 없고.
위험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나 안 좋은 거 너무 많이 나와. 아, 내가, 내가 저기 길, 아! 내가 저기 갔어야 됐어, 그냥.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자, 여러분들, 럭키블럭 오류 때문에 갑자기 튕겼습니다, 지금. 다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오우.
근데 지금 느기가 엄청 많이 갔어.
저 보이세요?
어, 칼 나왔다. 아, 칼 더 안 나와도 되는데. 아, 칼 좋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이야. 저 하늘 날 수 있어요.
아, 잠깐만. 무기를 하나 이거 들고 있자. 어, 이걸로 그냥 들고 있자.
하늘, 하늘 날 수 있어.
아, 이거 티엔티 하늘 날 수 있다고요?
네. 오, 뭐야?
어, 뭐야. 아, 아침으로 해주세요.
오. 오!
자, 아, 내구도 깨, 깨지면 안 되는데, 갑옷. 쟤 때문에.
나나나나나 먼저. 오, 먼저 갑니다. 먼저. 먼저.
잠깐만, 나도 스폰 포인트. 어, 어, 스폰 포인트. 드디어. 자.
오! 올라, 다 올랐다.
뭐?
다 올랐다.
벌써? 나 이제 한, 반, 반, 반 넘게 남았는데?
네네네. 음, 먼저 갑니다.
안 돼! 어, 지금, 어.
사장님, 저 보이세요 혹시?
어디요?
여기, 여기 위 보이는, 살짝 살짝 보이는데 여기?
어디, 어디?
점, 점프, 점프하고 있어 여기.
점프, 점프, 점프해보세요, 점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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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프, 점프, 점프.
저, 설마 저 조그만한 저건가?
보이세요? 네. 아, 이제 어떻게 하지?
정리, 아이템 정리하세요.
아이템 정리할까?
우와, 나 엄청 많이 남았어요, 지금.
뭐야?
아, 이거 지금 티엔티 터져가지고 위에 잠깐 날아갔는데.
<laughs>
아, 티엔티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나나나나. 아이템 한번 써봐도 되나요 이거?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이요?
그냥 무기랑 뭐 지팡이 같은 거.
예, 한번 써보세요. 어,
오.
좋아요? 좋은 거 나왔어요?
오! 아무것도 없어요 기능이.
저도 기능은 없어요. 그냥 데미지만, 데미지만 보고 가는 거지 뭐.
어, 아이, 몬스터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 뭐지?
아, 제발!
<laughs>
<laughs>
아, 저 먼저 들어갈까요?
어, 어, 데미지, 어, 저 뭐야, 왜 이렇게 커, 칼!
나나나나나나.
그 뭐야, 그 제 거 주운 거 아니에요?
아, 제 거예요. <laughs> 아, 제 거.
지금 훔쳐가셨죠?
저 먼저 갈게요, 램님.
잠깐만, 나 얼마나 가야 되냐? 제발, 제발.
그 안에 보스 있다 했죠?
예.
잡고 있을까요? 갑니다.
아, 제발!
와, 와, 얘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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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램님.
제발. 네.
보스한테 저 때릴 때마다 보피 보스 반피 나는데요?
그래요? 아.
다 잡았는데 거의? 어? 뭐지? 잡는다! 보스 잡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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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진짜 이거. 아, 얘네.
와! <laughs> 램님, 안녕히 계세요.
아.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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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뭐야? 빨리 올라가! 빨리! 보스 피 없는데 얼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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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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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저기요!
제가, 제가 보스입니다.
에?
아, 보스 때리는데 얼마 다셨어요? 한번, 한번 때려보세요. 제가 보스 다시 꺼내드릴게요.
한 요 정도? 자, 엄청 많이 달았어요.
때려보세요. 잠깐만요. 이거 체력바 해드릴게요. 체력바를 봐야 되니까. 때려보세요.
엄청 많이 달았어요. 이 정도? 이거 보세요?
아, 되게 조금 조금씩 나네. <laughs>
아, 이거 다 잡았는데요? 방금 다 잡았는데 그냥 기다려달라 해서 기다려달라 해서. 우후!
오케이. 자, 일로 오세요. 하여튼. 하여튼 그거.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천억 럭키블럭 계단 vs 일억 럭키블럭 계단.
이거 뭐죠?
근데 이거 뭔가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 않은 이 찝찝함. 뭔가 내가 진 것 같은 이 느낌.
어, 너무 편하게 왔어요.
나는 이렇게 엄청 힘들게 겨우겨우 왔는데 느기는 편하게 와서 보스는 못 잡았지만 그 사실 느기가 좀 기다려준 것도 있어. 아니, 어, 얄미워. <laughs> 자, 여러분 이거 승패는 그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시고요. 제가 보스는 잡았지만 아, 이건 그래도 느기가 이겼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이겼다고 하지 않을게요. 지금 이거는 살짝 좀 애매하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시고요. 저희는 그러면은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통만 받았네. 이거 제일, 나 비-, 이거 제일 뭐야? 제일 높은 거. 이걸로 좀 마신 다음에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못 잡지?
아,
<laughs> 아!
아, 자, 여러분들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